안녕하세요. 춘희의 향기로 여러분께 다가갈 살루스 치유의 여신 김춘희 유튜브입니다. 제가 원래 나이가 육십넷인데 왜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어릴 때는 나이 육십 하면 정말 중늙은이였어, 그죠? 예, 꼬부랑 할머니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은 유엔에서 지정한 게 칠십오 세까지가 청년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은 아직 저는 청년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청년과 지나면 중년, 노년, 백 세를 넘어 백이십 세, 백오십 세 예까지 나오는 이 시대에 건강하게 살아내기 위해서, 즐겁게 살기 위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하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어, 제가 오늘 처음으로 앉아서 네, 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시간이네요. 예, 내가 예, 왜 유튜브를 했는지, 이거를 통해서 얻고 싶은 게 무엇인지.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 서 동네에서 이야기 할머니, 그리고 우리 또래 사람들의 놀이터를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전혀 커피도 먹지 않았는데 이 커피 한 잔이 향기롭게 빠르게 전파시키는, 예, 그런 한 가지 목적도 있답니다. <laughs> 그렇지만 예, 시대에 부응하고 시대에 발맞추어서 제게 커피를 전해주신 위에 계시는 스폰서님들, 그리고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스스로의 성장과 모두 함께 공동의 목표, 건강하고 향기롭게 풍요로운 노년을 보내기 위한 삶의 수단이, 수단이 커피입니다. 그렇지만 이 커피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잡고 생활이 회복되고 서로 간의 신뢰가 돈독해진다면 그 이상 좋은 것이 없겠죠. 이웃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그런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산을 넘어 전국으로, 전 세계로 뻗어가는 엔젝타 코리아 비전 부산 글로벌 커피숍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동참하셔서 어차피 마시는 커피 한 잔, 건강을 찾고 삶의 turning point, healing point, 그리고 tipping point가 될 지금 이 시점입니다. 제가 이 커피가 바로 우리 혈관을 청소해주고 면역력을 높여, 높여주는 항산화 커피입니다. 지금 바깥 날씨는 따끈따끈해요. 예, 좀 있으면 또 며칠 비가 무지장 내리겠죠. 저는 여름에도 찬 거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지금 이 커피가 따뜻하게 탔습니다. 그래서 이 커피 한 잔으로서 이웃과 이야기를 트고, 예, 내 삶을 변화할 수 있고 소통 공간이 된다면 더 이상 좋은 게 없겠죠. 그리고 곧 또 요 밑에 망명 팔 번 출구, 예, 거기에 또 커피 판매점이 우리 성혜조 사장님이 새롭게 단장해서 문을 열 것이고, 길가에 있는 또 비와이씨 장수진 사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이 곳곳에서 자기 역할을, 자기 몫을 충분히 하면서 이웃에게 건강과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들이 다가갈 때 혹시나 이 건강한 엔젝타 커피, 항산화 커피를 만날 때 이 한 잔으로서 마음을 여시고 길을 여신다면 건강을 찾고 내 생활에 회복도 되고 아름다운 연년, 풍요로운 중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